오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7장 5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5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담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이 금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벌써 한 해가 다 갔습니다. 연말 때마다 해놓은 일이 없이 한 해가 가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더 심한 것 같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모두가 건강한 것으로 위로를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께 특별히 감사한 것은 요즘 바이러스가 창궐한데도 예배 참석하는 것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성령께서 강력히 역사하시기를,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훌륭한 사무엘 선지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부부가 돌다리를 건너게 되었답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이 아내가 발을 젖을까 염려해서 아내를 업었습니다. 아내가 미안하고 고마워서 인사말로 나 무겁지 그랬습니다. 주책 없는 남편이 대답하기를 그럼 머리는 돌이지 얼굴은 철판이지 농담한다는 것이 거기까지 가버렸습니다. 이 말을 듣던 아내가 화가 났습니다. 내려. 그래서 내렸습니다. 아내가 등을 대면서 남편한테 업히라고 그랬습니다. 주책 없는 남편이 덜렁 업히더니 나 가볍지? 아내는 이때다 싶어서 자신을 잘 아네. 머리는 비었지, 허파에는 바람 들었지, 주머니는 비었지, 양심에는 날개 달았지. 들어주고 말로 받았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기념비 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팔레스타인이라고 부르는 아랍인들을 성경에는 블레셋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지금도 싸우고 있지만 3100년 전에도 싸우고 있었습니다. 대단히 질긴 역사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은 BC 1075년경 지금으로부터 약 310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만은 오늘날에도 문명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신기하게도 사람 사는 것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근심 걱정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놀라운 것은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때 하나님은 지금도 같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팔레스타인보다 이스라엘이 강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블레셋이 이스라엘보다 더 강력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농사를 다 지어놓으면 아랍인들이 쳐들어와서 농사를 뺏어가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는데 사사는 제사장이면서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농사해 놓으면 아랍인들이 쳐들어와서 저러니 우리가 힘을 모으자. 그래서 미스바라는 곳으로 백성을 다 모이게 했습니다. 그런 거기에서 심령 대부흥회를 열었습니다. 부흥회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지은 죄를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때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를 공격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군대를 동원해서 공격해오는 것입니다. 블레셋 군인들이 쳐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갑자기 천둥번개가 요란하게 쳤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이 전열이 흐트러지고 그랬습니다. 이 틈에 이스라엘 군인들이 공격해 들어가서 크게 이기고 빼앗겼던 땅을 되찾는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전쟁하면 지고 뺏기고 그랬는데 이번 전쟁에서는 승리를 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돌로 기념비를 세우고 거기에다가 에벤에셀이라고 새겨넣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읽은 말씀의 요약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1년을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게 된 것입니다. 에벤에셀이라는 의미를 생각하면서 지난 1년 동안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반전이 있게 하셨습니다. 10절을 같이 다시 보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큰 우레를 발하여. 저는 그날에 라는 이 단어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회개하고 부흥회를 하고 그랬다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기도 응답이 안 되었다고 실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기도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 다 죽습니다. 그러니 제발 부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했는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를 세밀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왜 그런 일을 하셨을까요? 그날이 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실 그날, 반전의 그날이 와야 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이 지금 기도하시는 것 마음에 간절한 소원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 원리를 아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응답하지 않는 것으로 오해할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는 것은 그날이 와야 되기 때문입니다.
더 좋은 기적 같은 반전이 일어나야 하기 때문에 그날까지 미루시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분은 직원들과의 갈등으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딱 언제냐 하면 집을 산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다가 딸아이는 외국으로 유학을 가 있는 중이었습니다. 너무나 막막하니까 기도도 되지 않더랍니다. 너무 막막하면 기도도 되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를 가도 주여 도우소서, 주님 도우소서 이런 기도밖에 나오지 않더랍니다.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은 아실 것입니다. 그러다가 직장을 구했는데 이전에는 쳐다보지도 않던 것이었답니다. 급한 마음에 인터뷰를 갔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중에 하나님 왜 나를 여기까지 몰고 오셨을까? 내가 하나님께 뭘 잘못했는가 생각하다가 인터뷰하는 중에 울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일을 하게 되었는데 얼마간 일을 하다 보니까 이분이 원했던 조건대로 이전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서야 이것이 하나님 은혜다, 소름 끼치도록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다는 간증이었습니다. 그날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반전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셨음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을 안다면 실망할 것도 없고 삐칠 것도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가 있으시다면 가장 좋은 것으로 반전이 있을 것입니다. 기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세밀하게 도우셨습니다. 12절을 같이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하나님이 그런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영안이 열린 사람은 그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로 압니다. 그런데 영안이 열리지 않은 사람은 우연이 됐겠지 그럽니다. 같은 사건인데도 하나님을 은혜로 보는 사람이 있고 우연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다 영안이 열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안이 열린다는 것은 영의 세계를 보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이 열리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영안이 열리시는 것을 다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세밀하게 도우셨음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여집사님은 한국에서 오랜 친구가 오게 되었는데 식사 대접할 형편조차도 되지 않았답니다. 선물이라도 좋은 선물을 주면 좋겠는데 그럴 형편은 안 되고 그래서 걱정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라스베이거스의 어느 쇼에 가게 되었는데 그 친구에게 끌려가다시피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경품으로 내놓은 상품이 있는데 저거 친구에게 선물하면 좋겠다 그런 상품이 나왔더랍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잊어버렸는데 행사를 진행하면서 자기 이름을 부르더랍니다. 내 이름하고 같은 사람이 있구나 그러는데 자기 이름을 계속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물건이 자기가 친구에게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 물건이 경품으로 당첨된 겁니다.
그 집사님 표현을 하면 그 순간에 전기가 쭉 오르고 놀래서 넘어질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머리카락도 세시는 하나님이시라더니 내 호흡까지 아시고 내가 생각하는 것까지 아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 내가 일어서고 앉는 것까지 세밀하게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내 자녀들을 세밀하게 인도하셔서 지금 여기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자녀들이 건강하고 안전하도록 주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은 주님께서 세밀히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금년 마지막 주일에 하나님께서 나와 가족을 세밀히 인도하셨다 믿어지시고 깨달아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반전이 있게 하시고 세밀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할 때 그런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내 마음이 주님에게 향해 있을 때, 내 마음이 주님께 향해 있을 때 그렇게 하십니다. 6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금식하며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과 아스타롯이라는 신을 섬겼습니다. 바알은 농사와 땅을 지배하는 신이고 아스타롯은 풍요하게 해주는 여신이라고 믿었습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이라는 귀신을 섬길 때 농사가 잘되고 모든 일이 잘 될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지고 농사 지은 것을 다 빼앗겼습니다. 오히려 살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저주받은 인생처럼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영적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귀신이나 점쟁이를 믿고 살거나 세상에 주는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면 어려운 일을 당하고 사는 것이 힘들어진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한국 축구선교회 목사를 맡고 있는 박애녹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서울 명문대를 나오고 ROTC 장교로 군대를 마치고 코오롱그룹에 들어간 엘리트 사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무당이 되지 않으면 누나나 동생이 무당이 되어야 한다고 무당이 그랬답니다. 그 말을 듣고 형제들이 무당이 되느니 내가 되자 그래서 무당이 되었습니다. 무당이 되고 나서도 직장 생활도 하고 얼마 후에는 퇴직하고 광고회사를 차렸습니다. 사업을 시작했는데 귀신을 섬기다가 보니 귀신이 잘되게 해줄 것으로 생각되었답니다. 그런데 자기가 섬기는 귀신이 얼마나 괴롭히던지요. 몸은 만신창이가 되고 회사는 망하고 말았습니다. 빚도 많이 졌습니다. 그래서 자살을 할까 하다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던 부인과 형제들을 따라서 온누리 교회를 갔습니다. 교회를 가서 첫날에 알게 된 것이 자기가 섬기는 귀신은 하나님 신, 예수님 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은 내게서 떠나가라 명령하니까 그 한마디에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던 귀신들이 자기에서 떨어져 도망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렇게 능력있고 좋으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귀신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그렇게 고통스럽고 힘든 삶을 살았다 간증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금년에 특별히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영적 감각이 예민해지자는 말씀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영적 감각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지 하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랫동안 예수를 믿고 성령과 우리 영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영적인 감각으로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감각을 느끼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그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영적 감각을 느끼고 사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 앞에 산다는 의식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왜 있게 하셨을까? 하나님 관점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감각이 예민해지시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보십시다. 그렇습니다. 회개입니다. 자주 회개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금년 1년을 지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영적인 감각이 많이 예민해지셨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주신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가족들이 오늘 이곳에 있도록 세밀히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나를 오늘 이곳까지 인도하시고 세밀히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하십시다. 우리 교회 성도님 모두를 지켜주시고 세밀하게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하십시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배 드릴 때마다 임재하셔 주신 주님께 감사를 기도를 하십시다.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하기보다는 오히려 불평하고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지난 1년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보다 세상을 의지하고 살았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그럼에도 우리 가족과 저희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세밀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삶에서 반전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연말에도 우리 성도님 가족 한 명 한 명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